자, 잘 봐라. 자, 어떻게 계산하냐면요. 일단은 내가 아까도 말을 했지만 더하기 위해서는 너네가 가장 먼저 봐야 될 포커스가요, 이 밑이에요, 밑. 근데 얘가 이인데 얘는요, 어? 이로 바꿀 수 있잖아. 이의 세제곱이니까, 맞지? 그래서 얘를 조금 변형을 좀 하면 얘는 이렇게 될 거야. 잘 봐라. 얘는 로그 이의 세제곱, 얘는 오의 제곱. 됐죠? 그래서 내가 밑과 진수에 이 지수가 앞으로 이렇게 뿅뿅 나갈 수 있다 그랬죠. 이렇게 뿅뿅. 그럼 얘는 결과적으로 이렇게 되잖아. 얘는 삼분의 얘가 분자로 가고 얘가 분모로 가고 로그 이의 오. 무진아, 여기까지 괜찮니? <laughs> 또 어디까지 들었니? <laughs>
팔
어.
이의 삼제곱.
아, 여기까지 했어? 아, 여기까지 했어? 아, 봐봐. <laughs> 그러면 이 밑과 진수의 각각 지수가 얘는 분모로 가고 얘는 분자로 가잖아. 그래서 이렇게 쓴 거예요. 여기까지 이해되죠? 오케이. 근데 잘 봐봐. 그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그네들이 무슨 생각을 할 거냐면, 어? 무슨 생각을 할 거냐면 분명히 이럴걸? 얘를 다시 올려야겠다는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, 자, 모양을 잘 봐봐. 얘랑요, 얘랑 모양이 어때? 똑같지? 맞습니까? 음. 그럼 얘는 굳이, 굳이 얘를 올려서 진수끼리 곱할 필요 없고요. 얘는 그냥 이렇게 해석하면 돼. 봐봐. 얘는 지금 한 개가 있고요. 얘는 지금 삼분의 이 개가 있다고 생각하면 돼. 그럼 결과적으로, 아, 로그 이의 오랑 자, 삼분의 이의 로그 이의 오는 어떻게 계산하면 되냐면, 그냥 얘가 앞에 일이 생략되는 거니까 일 더하기 삼분의 이에서 묶어버리면 돼. 이렇게 삼분의 오 로그 이의 오 요렇게. 그러니까 이렇게 하라고. x 더하기 삼분의 이엑스랑 똑같은 개념인 거야. 이렇게. 지연아, 이거 이해되니?
네.
어, 오케이. 자, 그럼 이제 왼쪽은 클리어 했고요. 이렇게 나왔어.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거 나랑 한번 손대보자, 얘. 자, 얘도 잘 봐. 자, 얘는 로그 오의 사. 자, 빼기. 자, 얘도 오의 제곱이잖아, 맞지? 자, 로그. 자, 오의 제곱에 이의 세제곱인데 얘도 또 앞으로 나갈 수 있잖아. 얘가 분모로.
얘가 분자로 요렇게 됐습니까? 근데 얘를 또 보니까 얘가요 이의 제곱이네. 아, 얘가 이의 제곱이네. 그럼 얘가 또 앞으로 나갈 수가 있네. 이네. 됐죠? 근데 얘도 봐봐. 굳이 또 진수끼리 곱하려고 하지 말고 이번엔 형태가 똑같다라는 게 보이잖아. 이렇게. 오케이? 그래서 얘도 이엑스 빼기 이분의 삼 엑스처럼 계산하시면 돼. 오케이? 그러니까 이분의 일 엑스가 되잖아. 맞지? 그럼 얘도 그냥 아, 이분의 일에 로그 오의 이겠구나 라고 너네가 생각하시면 돼요. 오케이? 그러면 이제 두 개를 여기는 곱하기가 생략되어 있는 거니까 두 개를 곱하면 돼. 그럼 여기다 갖다 붙일게. 잘 봐라. 이분의 일에 로그, 자, 로그 오의 이잖아. 요렇게. 자, 오케이? 근데 봐봐. 아까도 했지만 얘랑 얘랑 모양이 방향만 반대잖아. 그럼 분명히 얘네도 약분 될 거라고. 오케이? 그래서 두 개 곱하니까 육분의 오가 됩니다. 쌤 말 이해돼요? 지연아?